여러분도 동방박사가 될 수 있다. 예, 안녕하세요. 예배하는 구독자 여러분, 예배에 관한 아무 말입니다. 이제 곧 대림절이 시작이 됩니다. 대림절은 기다림의 절기이죠. 그리고 성탄을 준비하는 절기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대림절은 일 년을 주기로 하고 있는 통상적인 교회력의 시작입니다. 그러니까 새해인 셈이죠. 어, 세상의 시간은 끝을 향하고 있는데 교회의 시작, 시간은 시작을 알리고 있으니까 끝과 시작이 만나는 아주 의미 있는 시간이다라는 생각도 좀 같이 드는 것 같아요. 아무튼 새해인데 새해를 시작하면 우리가 여러 다짐들을 하죠. 뭐 저 같은 경우는 늘 실패했지만 뭐 영어 단어를 꾸준히 외워서 영어를 마스터해보겠다, 뭐 몸을 만들어 보겠다, 뭐 살을 빼보겠다, 뭐 여러 가지 다짐들을 해보지만 빈번하게 실패하죠. 그리고 신앙적으로는 말씀을 좀 더 깊이 묵상해 보겠다, 기도를 조금 더 열심히 해보겠다 라는 다짐들도 하지만 얼마나 많이 실패하는지 모릅니다. 습관을 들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거든요. 그리고 이 습관을 들이는 데 있어서는 어떤 형식이 우리에게 큰 도움을 주기도 하고요. 대림절 새해를 맞아서 우리의 신앙의 습관을 형성하는 아주 좋은 책이 나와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아, 그리고 또 이런 분들에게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 채널의 구독자와 시청자분들 중에서는 아, 내가 좀 교회력에 따라서 신앙생활을 해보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그분들에게도 적극 추천할 수 있는 책입니다. 아, 비아 출판사에서 나온 주여우리에게오소서라는 대림절기를 위한 기도 노트입니다. 저는 이 책의 장점이 세 가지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. 뭐냐면 첫 번째로는 교회력에 기반하고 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매일 기도의 형식을 갖고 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성서 전과를 따르고 있다 라는 것인데, 이 세 가지를 한마디로 얘기하면 뭐냐면 전례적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전례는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상징과 반복이거든요. 그러니까 대림절로 시작하는 성탄의 절기를 흔히들 빛의 절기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빛에 관한 상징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인데, 이 책의 표지를 보면 먼저 가운데에 뭐가 박혀 있습니까? 별이 딱 있어요. 근데 이 별이 빛을 상징하는 별이고, 이 주변에는 보라색 원들이 층층이 있는데, 뭐 대림절의 절기색이 보라색이고, 이 빛을 중심으로 둘러싼 이 보라색 원은 이 성탄을 중심으로 하고 있는 대림절을 상징하는 것이겠죠. 아주 시각적으로 너무 자명하죠. 그리고 이 책의 내용을 보더라도 이 책이 매일 기도의 형식을 갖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매일 기도는 매일매일 반복할 수 있는 같은 형식의 기도문인 건데, 일단 대림절기이기 때문에 기다림에 관한 청원들이 굉장히 많고, 그리고 빛에 관한 언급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냥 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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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빛 계속 나와요. 그리고 이 책의 내지 디자인을 보면 대림절을 시작할 때는 짙은 보라색에서 성탄이 가까울수록 점점 점점 색이 옅어지고 빛을 상징하는 뭐 하얀색, 밝은색, 은색, 회색으로 <laughs> 어, 바뀌어요. 우리가 이거 대림절 장식인 대림초에서도 볼 수 있는 그라데이션이잖아요. 이 책에도 그 그라데이션을 구현하고 있어서 우리가 지금 빛을 향한 여정으로 가고 있다는 걸 시각적으로 또 보여주고 있죠. 그리고 여러분들, 이 빛을 향한 여정이라고 한다면 좀 생각나는 사람 있지 않나요? <laughs> 그렇죠. 동방박사가 생각이 납니다. 뭐 동방박사가 세 사람인지 뭐 몇 사람인지 중요하지 않지만 아무튼 동방박사가 이 빛을 향한 여정에서 굉장히 중요한 사람인데, 이 책이 한 주마다 매듭을 짓는데 그때마다 동방박사에 관한 삽화가 그려져 있어요. 근데 이 동방박사에 관한 삽화는 이 빛에 가까울수록, 그러니까 성탄절에 가까울수록 그 빛에 가까워지는 장면들을 그리고 있습니다. 이 책이 얼마나 이 동방박사에 관한 상징에 진심이냐면, 어, 이 책의 안을 들여다보면 성서 정가에는 별 표시가 있고 묵상에는 황금 표시, 나의 묵상에는 유향 표시, 나의 기도에는 몰약이 그려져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의 빛을 향해 나아가는데 동방박사가 예물을 준비했듯이 우리도 우리의 묵상으로 유향과 몰약을 채우는 거죠. 그래서 우리의 묵상을 이 예물로서 준비해야 하는데 비아가 그 예물을 풍성하게 할 수 있도록 선별된 묵상을 통해서 도와주고 있다. 같이 우리의 보배합을 채워주고 있다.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 책이 갖고 있는 진짜 독특한 점이 뭐냐면 성탄절기를 십이월 이십오일로 끝내지 않고 일월 육일 공현절까지 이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보면 이 성탄일 십이월 이십오일이 지나면 예수님 탄생했으니까 동방박사 안 나와도 되잖아요. 근데 이 책을 보면 동방박사의 심볼이 그 뒤에도 계속 나온단 말이죠. 그러면서 보면서 아, 여긴 좀 디테일이 부족했네 라고 누구는 생각할지 모르는데 사실 이게 맞는 거예요. 동방박사의 여정은 십이월 이십오일로 끝나지 않아요. 왜 그러냐면 이 공현일이 어떤 날이냐, 이거를 우리가 아는 것이 저는 좀 뭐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우리가 성탄절을 십이월 이십오일로 여기고 있는데 사실 역사적인 기록들을 찾아보면 십이월 이십오일보다 일월 육일을 성탄절로 먼저 지켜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공현일은 원래 성탄절이에요. 공현일은 예수님의 신성이 우리에게 나타난 것을 우리가 성탄으로 기억하면서 성탄절로 지켰는데, 그래서 동방교회는 공현일을 성탄절로 지켜요. 근데 동방교회하고 서방교회하고 이 공현에 대한 입장 차이가 좀 있는데, 공현이 예수님의 그 신성이 나타났다는 건데, 이 동방교회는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하는 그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을 때의 신성이 나타났다라고 여기고, 서방교회는 예수님의 탄생이 신성을 나타냈다라고 보거든요. 그래서 공현일은 예수님의 신성을 나타내는 날이기 때문에 공현일에 아기 예수의 탄생을 또 경축합니다. 어, 그래서 공현일 일월 육일의 마지막 성서 전과를 보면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을 기록하고 있는데, 아, 뭐 여러분들 아시는 대로 이 본문이 바로 동방박사의 본문이죠. 물론 이 기도노트에는 그 본문보다 에베소서의 본문을 실긴 하였는데, 아무튼 동방박사의 여정은 여기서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. 이 책은 동방박사에 관한 강력한 메타포를 우리에게 제시함으로써 우리를 동방박사의 대열에 합류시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이 책을 따라가 보면 어떻게 된다? 여러분도 동방박사가 될 수 있다. 명예박사? 뭐 아무튼 저는 아무튼 이 책은 우리를 빛으로 안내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이 책의 제목이 그리고 이 대림절의 기도가 주여 우리에게 오소서라고 하는 기다림의 청원의 기도들을 우리가 하고 있지만, 사실 동방박사는 누구예요? 빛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이거든요. 이를 통해서 보여주는 것은 뭐냐면, 이 대림절의 기다림이라는 것이 그저 수동적으로 감나무에서 감 떨어지도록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빛을 향해서 적극적으로 나아가는 시기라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의 기다림은 수동적인 기다림이 아니라 적극적인 기다림이다 라는 것을 이 책이 우리에게 또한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. 대림절기가 시작되면서 대림절기에 맞춰서 묵상을 깊이 할 수 있도록 돕는 좋은 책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 중에서 이 책이 최고라고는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. 그런데 대림절을 접어들면서 기도를 하는 데 있어서는 이 책만큼 좋은 책은 없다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거든요. 이 책을 보면 혼자 기도할 수도 있지만 함께 기도할 수도 있거든요. 이 책의 전작인 사순절 기도 노트를 통해서 온라인 기도 모임을 만들었거든요. 사순절이 끝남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도 그 기도 모임이 이어져 오고 있고, 그 기도 모임에서 어, 교회의 경험들을 우리가 경험하면서 그 모임을 어, 교회라고 부르고 있어요. 온라인 중앙교회라고 우스꽝스러운 이름으로 어, 계속 모임을 이어오고 있는데, 지금 현재 온라인 중앙교회의 월요일 기도 모임이 말씀드린 대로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, 이 대림절 기도 노트를 통해서 목요일 내지 금요일에 기도 모임을 하나 더 만들어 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책을 조금 더 잘 활용해 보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, 그리고 조금 더 교회력에 맞는 신앙생활을 해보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어, 아래 신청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어, 신청해 주시면 이 책을 통해서 더욱더 풍부한 기도 모임들을 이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이 책을 함께 하시면서 저와 같이 동방박사의 대열에 합류하실 분을 간절히 모집합니다. 간절히 모집합니다. 어쨌든 저희 모임의 진행 방식상 여덟 명이 최대이기 때문에 선착순 아무도 안, 신청 안 하면 어떡하지? 아, 신청해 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 드리고 모임에 참여하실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대림의 절기 시작하는데요. 주님을 향한 기다림의 마음 좀 더 깊어졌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주님을 향한 우리들의 걸음이 한 발짝 한 발짝 더 나아갈 수 있는 아주 좋은 계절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, 안녕히 계세요.